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바로 오딘 발할라 라이징에 관련된 부분이 사전 예약이 시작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자, 정식 오픈 전에 과연 어떤 게임성을 지니고 있을지 간략하게나마 찍먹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우선 사전 예약에 관련된 부분 나와져 있습니다. 뭐 친구 초대에 관련된 이벤트라든지 공식 채널에 관련된 이벤트, 뭐 신성 모독에 관련된 테스트 이벤트, 뭐 요런 등등 다양한 이벤트가 있지만요, 저희가 궁금한 거, 과연 이 게임은 어떤 게임일지 그게 먼저 궁금하겠죠. 자, 우선은 언리얼 엔진 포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그래픽에 대해서는 자신 있다 그거겠죠. 또한 모션 캡처를 사용했기 때문에 캐릭터의 움직임이 생동감 있게 느껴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쓰리디 스캔 등 현존 최고의 기술력을 통해 완성된 압도적인 퀄리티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자, 또한 모바일과 피씨를 넘나들면서 언제 어디서든 멀티플레이가 된다고 하니까요, 장소 불문하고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이 강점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럼 클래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총 보여지는 이미지는요, 네 명의 클래스가 존재합니다. 마법사, 전사, 정찰자, 사제가 있는데요. 각각의 스킬이라든지 사냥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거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자, 첫 번째 소설 있습니다. 다양한 마법으로 다수에게 데미지를 입힌다. 광역 스킬을 사용하는 것 같죠. 폭딜, 군중 제어, 소환술 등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우선은 평타 같죠, 이거는. 어, 이거 광역 스킬로 보여지고요. 어, 생각보다 공격 속도는 좀 빨라 보입니다. 자, 두 번째 워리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죠, 여러분들. 검과 방패를 사용하기 때문에 탱탱한 탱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방어에 특화되어 있다. 근거리에다가 방어와 생존에 특화된 종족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오, 지금은 대검 한 자루 들고 있는 것 같은데? 방패는 아직 안 보이죠, 여러분들? 어, 뭐야? 뭐 총을 쏘는 것 같은데? 뭐지? 오, 적들을 약간 묶어주는 역할도 하는군요. 자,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들. 아마 무과금들이 가장 많이 하는 종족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원거리 딜러. 어, 그런데 여기 보면 근접전에 특화되어 있다고 나오는데 원거리면서도 근거리에 특화되어져 있다? 야, 뭔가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어, 뭐야? 근거리인데 이거는? 자, 여기서는 원거리고. 야, 근거리에다가 원거리에 관련된 거라, 야, 이거 맞는 캐릭 아니에요?
자, 네 번째 캐릭입니다, 여러분들. Priest. 자, 보시다시피 방패도 들고 있고 둔기도 들고 있는데 나중에 전직에 관련된 부분이 있나요? 아, 여기 보니까 있네요, 여러분들. 치유 특화 혹은 만능형 마법 탱커 등으로 전직 가능. 자, 모든 종족이 그러겠지만은 법사면서도 탱커가 가능한 방패를 든 종족이라든지 스태프를 가지고 힐러를 할 수 있는 힐러 특화 종족으로 각각의 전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초반에는 버프 효과라는 치유 효과를 가진 캐릭들은 성장하기가 좀 힘든데 무과금들이 나중에는 파티 참여라든지 뭐 보스 참여라든지 이럴 때는 또 priest 쪽이 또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봐요. 요쪽 캐릭터는 딱히 현질에 대한 부분이 많이 필요 없을지도 모르거든요. 야, 이건 방패구나. 이거 괜찮다. 약간 팔라딘 같은 느낌인데? 마법사, 전사, 정찰자, 사제 이렇게 총 네 종족을 알아봤는데요. 야, 생각보다 다 괜찮아 보입니다. 캐릭터는 잘 빠진 것 같고요. 자, 월드에 관련된 부분이 총 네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미드가르드, 요쪽에는요 신들이 인간에게 하사한 초원의 대륙이라고 하는데 인간들이 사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여지죠. 초원도 보여지고요. 요툰하임, 자, 여기 같은 경우는요 거인들이 사는 곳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시작할 때 작은 아이와 큰 사람들이 보이고요. 자, 니다벨리르 같은 경우는요 난쟁이들이 사는 공간. 야, 각각의 종족들이 사는 공간이 나눠져 있네요. 알브하임 같은 경우는 마법의 힘을 지닌 알부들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우선 이렇게 네 가지 월드로 나눠져 있다는 거 보여지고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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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져 있고, 자, 종족별로 나와져 있는데요. 신, 몬스터, 인간, 거인, 난쟁이, 알부, 신화계수 나와져 있는데 인간 종족은 여기 보이는 것처럼 미드가르드. 자, 그리고 거인 같은 경우는 아까 영상에 처음에 나왔던 부분이죠. 요툰하임이었나요? 아, 맞네, 요툰하임. 자, 난쟁이 같은 경우는 니다벨리르, 요 부분이 난쟁이 쪽. 자, 그리고 알부 같은 경우는 여기 아까 나왔던 마지막 알부하임, 요쪽 지역에서 각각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종족 지역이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신에 관련된 모습 이렇게 생겼네요. 오, 뭐야? 오, 이런 것도 있고 이런 느낌도. 야, 거인 종족이네. 멋있다. 자, 이렇게. 아, 신에 관련된 부분이 처음에 신이 있고, 뭐 인간에 관련된 부분, 뭐 거인에 관련된 부분, 그리고 마법에 관련된 부분이 신이 각각 있는 것 같은데, 자, 몬스터에 관련된 부분은 뭐 요런 느낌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엔피씨들인가요? 캐릭은 아닌 것 같죠? 이렇게 또 거인에 관련된 부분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자, 난쟁이 쪽 이렇게 나와져 있고, 자, 알부 쪽도 이렇게 나와져 있네요. 약간 엘프 쪽 캐릭터들이 좀 이쁘게 생기긴 했어요, 여러분들. 자, 신화 괴수. 이게 나중에 보스몹으로 나오는 건가? 야, 느낌이 약간 보스몹 같죠? 오, 멋있다. 탈 것은 아닐 거야, 여러분들. 그죠?
자, 요런 느낌으로 나와진 것 같습니다. 자, 각각의 미디어라든지 이쪽에서 많이 홍보 영상도 나오고 있고요. 요즘 mmorpg 하면은 양산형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추세인데, 자, 오딘 과연 언제 정식 출시하는지는 정확히 나와져 있지 않지만은 엠엠오알피지로 많은 분들이 즐게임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찍먹 한번 해봤는데요. 정식 오픈하면 저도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 사전 예약에 관련된 영상 여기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빠이염.